안녕하세요. 대승기신론 깊이 읽기 구도입니다.
지혜입니다. 오늘은 제11편 선근 미소중생의 수습 심심이네요. 부제가 근기가 약한 중생이 믿음을 닦아 익힘인데 제목부터 뭔가 좀 희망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선근, 그러니까 좋은 바탕이나 자질이 아직 충분히 여물지 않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이 어떻게 믿음을 체계적으로 키워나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먼저 원문이랑 번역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원문, 사자, 위령 선근 미소중생 수습심심고. 번역, 넷째는 선근이 미약한 중생으로 하여금 신심을 닦아 익히게 하기 위함이다.
선근 미소 중생. 오, 조금 어렵게 들리는데요. 이게 정확히 어떤 분들을 말하는 걸까요?
아, 네. 선근 미소중생. 이게 쉽게 말하면요. 아직 불법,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에 대한 좋은 바탕이나 이해, 뭐 경험 같은 게 좀 부족한 분들을 뜻합니다.
아하, 경험이 부족한 분들.
네. 막 이제 공부를 시작했거나 아니면 여러 개인적인 사정이나 환경 때문에 믿음이 깊어질 기회가 상대적으로 좀 적었던 분들이죠. 그 선근이라는 게 좋은 뿌리라는 뜻이고 미소는 아주 작고 적다는 뜻이거든요.
아, 뿌리가 약하다는 거군요.
그렇죠. 말 그대로 좋은 뿌리가 아직 약한 상태인 거죠.
그렇군요. 그럼 수습 심심은요? 그냥 믿는 게 아니라 닦고 익힌다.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아, 네. 그거 아주 정확하게 보셨어요. 수습심심. 그러니까 단순히 믿어야지 하고 마음만 먹는 걸 넘어서는 거죠.
네, 마치 기술을 연마하듯이요. 적극적으로 믿음을 닦고 익혀서 성장시켜 나간다는 뜻입니다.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라 꾸준한 노력이랑 구체적인 방법이 필요하다는 그런 뉘앙스가 강해요. 예를 들면 운동 초보자에게 그냥 운동 열심히 해가 아니라 맞춤형 훈련 프로그램이 필요한 것처럼요.
아, 그렇군요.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럼 이 구절이 대승기신론 전체 이야기 흐름 속에서는 어떤 맥락에서 나오는 건가요? 갑자기 초심자 이야기가 나온 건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대승기신론을 쓰신 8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그중에 네 번째 이유에 해당합니다.
네 번째요.
네, 바로 앞에서 저희가 다뤘던 세 번째 이유는 선근 성숙 중생에 대한 거였어요.
아, 선근이 성숙한 중생이요.
그렇죠. 좋은 뿌리가 이미 잘 익은, 그러니까 불법의 바탕이 아주 탄탄한 분들이 어떻게 불퇴신을 얻는지 설명했었죠.
불퇴신, 그거 기억나요? 한 번 얻은 믿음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런 확고한 상태. 어떤 시련이 와도 물러서지 않는.
그런 믿음 맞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그런데 이번 네 번째 이유에서는 그 반대의 경우, 즉 아직 뿌리가 약한 선근 미소 중생을 대상으로 삼는 겁니다. 원효 스님 해설을 보면 이분들을 미입정정 중생이라고도 부르거든요.
미입정정. 그건 또 뭔가요?
네, 미입정정. 그러니까 아직 수행의 바른 길, 정정이라는 확고한 경지에 들어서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랄까 외부 환경이나 자기 안의 번뇌 때문에 믿음이 쉽게 흔들릴 수 있는 분들을 말하는 거죠.
아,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해서 흔들리는 상태.
그렇죠. 그래서 앞선 내용이 이근자, 우리말로 하면 이해가 빠르고 좀 예리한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약간 심화학습 같았다면 이제는 둔근자, 그러니까 이해가 조금 더딘 보통 사람들을 포함해서 아직 기초가 부족한 분들로 논의의 초점이 옮겨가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하, 그렇다면 앞부분이 일종의 엘리트 코스 느낌이었다면 이번부터는 좀 더 보편적인 기초 다지기 과정으로 들어선다고 볼 수 있겠네요. 와, 이런 포용성 같은 게 어떻게 보면 대승불교의 중요한 특징 아닐까요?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바로 그거죠. 이게 바로 소수의 특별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모든 존재를 깨달음으로 이끌고자 하는 대승, 그러니까 큰 수레라는 이름에 딱 걸맞은 대승기신론의 자비심, 그리고 교육적인 배려를 보여주는 지점인 거죠.
네.
단순히 그냥 친절하다는 걸 넘어서 깨달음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는 핵심 사상을 반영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원효 스님의 해설을 따라서 구체적인 내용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원효 스님은 이 구절, 넷째는 선근이 미약한 중생으로 하여금 신심을 닦아 익히게 하기 위함이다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설명하세요. 첫째, 넷째는 이거는요, 8가지 이유 중에 순서상 네 번째라는 걸 명확히 하면서 논의 대상이 바뀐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앞서 다룬 선근 성숙 중생에서 이제 선근 미소 중생으로요. 둘째, 선근이 미약한 중생으로 하여금 이 부분은 이 가르침이 누구를 위한 건지 딱 밝히는 겁니다. 바로 선근 미소 중생이죠.
네.
거기에 아직 들어서지 못한 미입정정 상태에 있는 분들입니다. 뭐 과거 생애부터 이어진 번뇌의 습관이 깊거나 아니면 불법을 접한 인연이 짧아서 믿음이 아직 단단하지 못한 분들이 여기에 해당돼요.
그런 분들이 중간에 길을 잃거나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하고 수행을 포기하지 않도록 이렇게 붙잡아주는 역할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세 번째 부분, 신심을 닦아 익히게 하기 위함이다. 여기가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냥 막연히 믿어라 이게 아니라 수습 신심, 즉 믿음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닦고 익혀야 하는지 그 실질적인 방법론이 제시되어야 한다는 거죠.
아, 방법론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래서 원효 스님은 이 구체적인 방법론이 대승기신론 후반부, 특히 네 번째 장인 수행신심분에서 아주 상세하게 다뤄진다고 설명하세요. 그 핵심 내용이 바로 네 가지 신심하고 다섯 가지 수행문입니다.
네 가지 믿음과 다섯 가지 실천 방법이요? 와, 듣기만 해도 되게 체계적인 느낌인데요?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뭔가요? 하나씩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가지 신심부터 보죠. 이건 우리가 무엇을 믿음의 대상으로 삼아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믿음의 네 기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첫째는 신근본, 즉 근본에 대한 믿음입니다. 여기서 근본은 진여법을 말하는데요. 진여법, 우리말로 하면 모든 존재의 차별 없는 참된 본성, 있는 그대로의 궁극적 진리, 뭐 이런 뜻입니다. 이것에 대한 믿음이죠. 이게 모든 믿음과 수행의 가장 바탕이 되는 뿌리라고 할 수 있어요. 둘째는 신불, 즉 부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부처님께서 정말 무한한 공덕과 지혜를 갖추셨음을 믿고 항상 부처님을 마음속에 가까이 하면서 그 가르침을 따르고 배우려는 마음이죠. 셋째는 신법, 즉 부처님의 가르침, 법에 대한 믿음입니다. 부처님의 말씀과 그 가르침이 우리 자신하고 모든 존재에게 정말 헤아릴 수 없이 큰 이익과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굳게 믿는 마음이에요.
네.
특히 이 가르침에 따라서 바라밀 수행을 실천하려는 의지가 중요해요. 바라밀은 깨달음이라는 저쪽 언덕으로 건너가기 위한 여러 실천 덕목들인데요. 즉, 이 가르침을 믿고 이런 구체적인 덕목들을 실천하려는 의지, 이걸 뜻하는 겁니다. 넷째는 신승, 즉 승가에 대한 믿음입니다. 여기서 승가는 단순히 출가하신 스님들만을 의미하기보다는 좀 넓게 봐서요. 진리를 향해서 올바르게 나아가는 수행 공동체 전체 또는 깨달음을 향해 정진하는 보살들을 포함합니다. 그분들이 바르게 수행하고 있음을 믿고 그분들의 모습을 본받아서 배우려는 그런 마음가짐이죠.
정리해보면 근본 진리, 진여, 깨달으신 분, 부처님, 그분의 가르침, 법, 그리고 그 길을 함께 가는 공동체, 승가에 대한 네 가지 믿음. 아, 이 네 기둥이 튼튼해야 집이 무너지지 않겠네요. 그럼 이 믿음을 실제로 어떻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건가요? 그게 바로 다섯 가지 수행문인가요?
맞습니다. 그 네 가지 믿음의 기둥을 현실 속에서 단단하게 세우고 실제로 믿음의 힘을 키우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 이게 바로 오문행, 즉 다섯 가지 문으로 들어가는 수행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다섯 가지 핵심 실천 방법이라고 했죠.
첫째는 시문 또는 보시문입니다. 그러니까 베푸는 행위를 말하는 거죠.
아, 베푸는 거.
네, 단순히 재물을 나누는 물질적인 보시뿐만 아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해주는 법보시, 다른 이의 두려움을 없애주고 마음의 평안을 주는 무애시까지 모두 포함돼요. 나눔을 통해서 집착을 줄이는 연습이죠. 둘째는 지계문, 즉 계율을 지키는 문입니다. 살생이나 도둑질, 거짓말 같은 명백히 해로운 행위를 삼가는 건 기본이고요. 좀 더 적극적으로는 자신의 행동과 말을 항상 살피고 탐욕이나 성냄 같은 번뇌를 다스리고 혹시 작은 잘못이라도 저질렀다면 그걸 솔직하게 인정하고 깊이 뉘우치면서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참회를 꾸준히 하는 겁니다. 이 참회는 잘못을 뉘우치고 씻어내는 아주 중요한 자기정화 수행이에요.
보시와 지계, 베풀고 해로운 행동을 멈추는 것. 그 다음은 뭔가요?
셋째는 인욕문, 즉 참고 견디는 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비난하거나 힘들게 할 때 감정적으로 바로 반응해서 화내거나 보복하려 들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는 그런 인내죠.
인내.
네. 또 삶에서 마주하는 여러 어려움이나 고통, 예를 들어 병고라든지 관계의 어려움 같은 것들 앞에서 쉽게 좌절하지 않고요. 반대로 좋은 일이 생겼을 때도 너무 들뜨거나 교만해지지 않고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려 노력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넷째는 정진문, 꾸준히 나아가는 문입니다. 선한 일을 실천하고 수행하는 데 있어서 게으름 피우거나 쉽게 포기하지 않고 한번 세운 원칙이나 목표를 향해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물러서지 않고 굳센 마음으로 계속 나아가는 걸 말합니다. 나약함이나 아, 이만하면 됐다는 그런 안일한 마음을 경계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죠. 다섯째는 지관문, 바로 명상 수행의 문입니다. 지는 산란하게 흩어진 마음을 호흡이나 특정 대상에 고요히 집중시켜서 번뇌와 망상이 가라앉도록 하는 수행, 사마타라고도 하고요. 관은 그렇게 맑고 고요해진 마음 상태에서 모든 현상이 실체 없이 연기해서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사실, 즉 제법무아와 공의 진리를 깊이 통찰하는 수행, 위빠사나라고도 하죠.
아, 지관.
내 지관, 즉 마음을 멈추고 관찰하는 이 명상법은 특히 대승불교 수행에서 지혜를 개발하는 핵심적인 방법으로 강조됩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그리고 지관 명상까지. 와, 이 다섯 가지 실천 덕목, 오문행을 꾸준히 하는 것이야말로 믿음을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체득하고 키워나가는 구체적인 길이군요.
오, 듣고 보니 이론을 완벽히 이해하기 전에 먼저 이런 실천을 통해서 믿음의 기초를 다지는 게 왜 중요한지 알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효 스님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선근이 약한 분들이 수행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마주치게 되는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네, 있죠.
네, 업장하고 마장 같은 거요. 이걸 극복하는 구체적인 방법 또한 이 수행 신심분에서 제시된다고 설명하세요. 업장은 과거에 지은 좋지 않은 행위, 즉 업이 원인이 돼서 현재 수행이나 삶의 장애를 일으키는 걸 말하고요. 마장은 수행을 방해하는 내면의 번뇌나 외부의 유혹, 뭐 여러 장애 요인들을 통틀어 말하는 거죠.
아, 수행하다 보면 누구나 그런 장애를 만날 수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어떻게 대처하라고 가르치나요?
그럴 때 주저앉거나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예불, 그러니까 부처님께 예경 올리는 거, 그리고 참회, 진솔한 자기 반성, 또 권청이라고 해서 부처님이나 스승께 가르침을 청하고 법을 설해 주시길 청하는 것, 수희라고 다른 사람의 선행이나 공덕을 함께 기뻐하고 칭찬하는 것, 그리고 회향 아시죠?
네, 공덕을 나누는 거.
네, 자신이 닦은 공덕이나 선행의 결과를 자기 자신만을 위해 쌓아두지 않고 모든 존재의 행복과 깨달음을 위해 돌리는 것. 이런 것들을 꾸준히 실천함으로써 적극적으로 장애를 극복하라고 조언합니다. 특히 마장이 나타날 때는요. 그게 뭐 외부에서 온 어떤 실체적인 공격이라기보다는 궁극적으로는 내 마음이 만들어낸 환영이나 그림자 같은 거다. 이걸 알아차리라고 해요. 유심소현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분별심이나 두려움을 내려놓는 그런 지혜로운 관찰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와, 말씀을 쭉 듣고 보니 대승기신론이 그냥 심오한 철학만 논하는 어려운 책이 아니네요. 정말 친절한 안내자처럼 초심자부터 숙련자까지 각자 수준에 맞춰서 필요한 구체적인 실천 지침도 주고 위기 대처법까지 제공하는 정말 실용적인 안내서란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듭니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이게 바로 불교 가르침이 소수의 똑똑한 엘리트만을 위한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부족함이 많다고 느끼는 평범한 사람들, 즉 선근 미소중생도 좌절하지 않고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나가면 결국에는 깨달음이라는 큰 바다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구체적인 로드맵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것. 이게 대승기신론이 지닌 넓은 자비심이고 또 탁월한 교육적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론적 이해가 완전하지 않더라도 먼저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실천하는 과정 속에서 이해와 지혜가 함께 깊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거죠.
그럼 이 가르침을 오늘날 저희가 수행하거나 뭐 일상생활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적용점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무엇보다 자신의 근기를 솔직하고 좀 겸허하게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근기란 우리말로 하면 자신의 현재 영적 수준이나 역량, 바탕을 뜻하는데요.
네.
내가 혹시 아직 불법에 대한 이해나 실천이 부족한 선근 미소중생은 아닌지, 또 수행의 확고한 길인 정정에 이르지 못한 미입정정 상태는 아닌지 스스로를 좀 냉철하게 돌아보는 거죠.
네, 자신을 아는 것.
그렇죠. 만약 그렇다면 조급해하거나 남들과 비교하면서 자책하기보다는 아, 기초부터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해야겠다. 이런 겸손한 마음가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둘째는 앞에서 상세히 설명드린 네 가지 신심하고 다섯 가지 수행문, 오문행 있잖아요. 이걸 그냥 머리로만 아는 지식에 그치게 하지 않고 실제 삶 속에서 의식적으로 꾸준히 실천하는 겁니다.
실천이 중요하군요.
막연히 나는 불교를 믿는다고 생각하는 수준을 넘어서 진여, 궁극적 진리, 불, 부처님, 법, 가르침, 승, 수행 공동체 이 네 가지 대상에 대한 믿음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키워나갈지 고민하고 노력해야 해요. 동시에 일상 속에서 보시, 나눔, 지계, 해로운 행동 삼가기, 인역, 인내, 정진, 꾸준함, 그리고 가능하다면 지관명상, 마음관찰 이 다섯 가지 실천, 오문행을 하나씩이라도 꾸준히 해나가려는 구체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만약 그렇게 꾸준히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아까 말씀하신 업장이나 마장 같은 현실적인 어려움이나 내면의 저항에 부딪히면 어떡하죠?
아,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수행의 길이 언제나 순탄하기만 하겠어요. 하지만 대승기신론의 가르침은 바로 그럴 때 힘이 되는 거죠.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예불이나 참회 같은 기본적인 수행을 통해서 마음을 다잡고 또 자신의 작은 선행이나 공덕이라도 모든 존재를 위해 나누는 회향을 실천함으로써 어려움을 이겨낼 동력을 얻으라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어떤 형태의 장애든 그것이 나타났을 때 그것의 실체를 깊이 관찰해보면 결국 내 마음이 만들어낸 허상이거나 혹은 과거의 업이 현재 조건과 만나 나타난 현상일 뿐 영원히 고정된 실체가 아님을 통찰하려는 그런 지혜로운 관점을 유지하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장애 자체에 압도당하기보다 그것을 마음 공부의 기회로 삼는 거죠.
이 내용들, 특히 선근미소 중생이나 수습신심, 네 가지 믿음과 다섯 가지 실천 같은 개념들이 여전히 조금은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피부에 와닿는 현대적인 비유 같은 게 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앞에서 제가 잠깐 언급했던 운동 초보자를 위한 체계적인 헬스 트레이닝 과정에 비유하면 훨씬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아, 헬스요? 네.
네. 선근미소중생은 오랫동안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아서 기초 체력, 선근이 아주 약한 운동 초보자와 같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분에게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고강도 훈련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아유, 당연히 부상을 입거나 너무 힘들어서 금방 포기하게 되겠죠. 아, 운동은 나랑 안 맞나 봐 하면서요.
그렇죠. 바로 그거죠.
수습신심은 바로 이런 운동 초보자를 위해서 특별히 설계된 체계적이고 점진적인 기초 체력 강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훌륭하고 자비로운 트레이너, 마치 부처님이나 스승처럼 신불의 믿음 대상이 될 수 있댔죠. 이 트레이너는 우선 이 초보자가 운동을 통해 건강해질 수 있다는 확신, 즉 네 가지 기본적인 믿음, 사신심을 심어주려고 노력할 겁니다. 첫째, 운동과 인체 건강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가 정말 효과가 있다는 믿음. 이게 신근본, 근본 진리에 대한 믿음과 비슷하죠?
네.
둘째, 이 트레이너의 전문성과 지도 방식에 대한 신뢰. 이것이 신불, 부처님에 대한 믿음에 해당하겠죠.
아, 트레이너에 대한 믿음?
네. 셋째, 지금부터 하게 될 운동 프로그램과 방법들이 실제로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는 믿음. 이것은 신법, 가르침의 효과에 대한 믿음과 같고요. 넷째, 함께 운동하는 동료들이나 이 운동 커뮤니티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믿음. 이것이 신승, 수행 공동체에 대한 믿음과 유사합니다.
아, 운동에 대한 네 가지 믿음. 와, 이렇게 비유하니까 정말 명확하게 다가오는데요. 진짜 헬스장 등록할 때 딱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기본적인 믿음과 동기부여가 이루어진 다음에 트레이너는 구체적으로 5가지 체계적인 훈련 방법, 오문행을 꾸준히 실천하도록 지도할 겁니다. 첫째, 좋은 운동기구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때로는 자신의 운동 경험이나 지식을 다른 초보자와 나누거나 운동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 이것이 시문, 베푸는 보시와 비슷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시간에 운동하고 몸에 해로운 야식이나 음주를 절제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 이것은 지계문, 계율을 지키고 몸과 마음을 단정히 하는 것과 같죠.
그렇군요.
셋째, 운동하다 보면 근육통도 생기고 숨도 차고 힘들지만 장기적인 건강 목표를 위해 참고 견디며 꾸준히 해내는 것. 이것이 인욕문, 인내와 고통감내와 같고요. 넷째, 피곤하거나 일이 바빠서 가기 싫은 날도 있겠지만 세워둔 운동 계획을 거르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 이것이 정진문, 꾸준한 노력과 같습니다.
아, 꾸준함.
다섯째, 운동 동작 하나하나의 자극점과 자세에 정확히 집중하고 자신의 몸 상태 변화, 호흡, 심박수, 근육 느낌 등을 주의 깊게 관찰하며 운동 강도나 방식을 조절하는 것. 이것이 지관문, 마음을 집중하고 대상과 자신을 관찰하는 지관명상과 아주 유사합니다.
와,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비유네요.
그렇게 네 가지 믿음을 바탕으로 다섯 가지 실천을 체계적으로 꾸준히 따라가다 보면 아무리 운동신경이 없던 몸치 초보라도 결국에는 점점 체력이 좋아지고 선근이 자라나고 운동 자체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 신심도 커질 수밖에 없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처럼 대승기신론은 스스로 영적 기초가 약하고 믿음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가지 신심이라는 튼튼한 기초 위에 다섯 가지 수행문이라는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 차근차근 믿음을 키워나가면 결국에는 누구나 대승, 큰 수레를 타고 깨달음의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는 매우 희망적이고 실질적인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 특히 선근이 약한 사람들을 위한 가르침은 정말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대승기신론은 영적 기초가 탄탄한 사람들만을 위한 경전이 아니라 선근 미소중생, 즉 아직 믿음의 뿌리가 약하고 쉽게 흔들리는 이들, 미입정정 상태를 위한 자비로운 가르침이기도 하다는 점입니다. 이게 대승불교의 포용성을 잘 보여주는 거죠. 둘째, 이들을 위한 구체적인 해결책은 바로 수습신심, 즉 믿음을 적극적으로 닦고 익히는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론으로 네 가지 신심, 진리, 부처, 가르침, 공동체에 대한 믿음을 확립하고 다섯 가지 수행문 또는 오문행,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지관을 꾸준히 실천할 것을 제시한다는 점이고요. 셋째, 이 내용은 대승기신론이 단순한 철학 이론서가 아니라 모든 중생을 차별 없이 깨달음으로 이끌고자 하는 깊은 자비심을 바탕으로 초심자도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수행 로드맵과 장애 극복 방법까지 제시하는 매우 실천적인 논서임을 명확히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가 오갔는데요. 청취자분들이 딱 한 가지만 가슴에 새겨야 한다면 어떤 걸 강조하고 싶으신가요?
자신의 현재 상태가 어떻든 설령 스스로 한없이 부족하고 가능성 없어 보인다고 느낄지라도 결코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포기하지 말라.
네, 대승기신론은 바로 그런 당신을 위해 꾸준히 믿음을 닦아 결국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구체적인 길, 즉 수습신심의 로드맵을 이미 마련해 두었다는 그 희망의 메시지, 바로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면 됩니다.
오늘 선근 미소중생을 위한 가르침, 정말 저에게도 큰 위안과 용기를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되나요?
다음 제12편에서는요, 대승기신론을 저술한 8가지 이유 중 다섯 번째 이유로 넘어갑니다. 구체적으로는 수행 과정에서 만날 수 있는 악업으로 인한 장애, 즉, 과거의 부정적인 행위가 초래하는 어려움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지.
아, 업장 소멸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을 잘 보호해서 어리석음, 치, 자만심, 만, 그리고 잘못된 견해, 사견과 같은 부정적인 생각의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다룰 예정입니다. 업장 소멸하고 마음 보호가 핵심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과거 업의 장애를 없애고 마음을 보호하는 방법이라, 이야, 이건 역시 수행자라면 누구나 궁금해할 내용이겠네요. 다음 이야기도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깊은 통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나눈 수습신심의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믿음을 더욱 다져나가는 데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